순돌이 아니면 그냥 머리?
두통, 두통. 피곤하지 않네. 음. 음.
괜찮아.
아, 저도요, 저도요.
집중하세요, 집중. 나보다 분위기.
자리 뭐야? 근데 우리 도시락 주는 거야?
어.
아, 그러면 뭐. 자리가 어디지? 공삼 씨? 어머. 으악!
잠겼어.
어?
문이 또 잠겼어.
잠깐만, 짐이 너무 많다. 사마르칸.
도시락.
아니,
날씨 줄 알고.
아, 그니까.
거긴 더웠잖아.
바람 때문에 춥네. 나 이거 안 가져왔으면 추울 뻔했다.
언니 차에만 있어야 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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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응.
나 중국어 모른다.
아, 중국어 욕해줄 거 그랬나.
욕, 욕했어?
아니.
저기 가서.
여기는 지금 몇 가지 박물관에 있었던 물건들을 최근에 유물들을 여기에 갖다 놓았습니다. 들어와서 보시면 엄청 화려한 무덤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화려하네. 음. 어머머. 엄청난 화려한. 오, 엽서? 오.
Chinese.
Chinese.
Where from?
Uh,
From Laos.
Korea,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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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귀- 귀여운 주전자 키링 있다.
병따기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북한이야?
one hundred thousand som.
오빠 진짜 북한 차다, 북한 차.
백 퍼센트 카시미어. 이거 이십오 불.
숨으로.
Discount, discount. 이십 불 오케이. 이십 불. 이십 불 오케이. No, 이십오 불, 이십 불. This is uh, very good present for mother.
Mother.
Yes.
음.
For mother, very good present.
뭐야, 왜 이렇게 고급져?
버터, 버터차라고 해.
바트르차?
버터차.
좋은걸. 레기스탄 광장에 왔어요. 어머머.
사진 좀 찍을까?
찍을까? No, thank you.
No. 아빠는 두두두두두.
누가 매미자석 쓰나 봐.
두두두두두.
아, 매미자석 성대모사 하는 거였어?
언니 먼저 갈래?
너부터 할래?
그래.
저기가 더 예쁘네, 여기는.
황지혜.
그늘져가지고.
아주 멀리서도 나를 따라가고 있어.
지의 신발을 이렇게 숨겨놨어요. 이 오빠가 했어요.
저 아니에요.
<laughs>
아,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발냄새나.
그래?
내 신발! 이거 아니야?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거, 이거 맞아?
야, 누가 훔쳐갔나봐.
이거
이민지 내놔.
나 없어.
맞아, 이거 맞아.
내놔.
나 없어.
내놔. 아, 아씨, 김건우 진짜.
아니었지.
누구냐? 나와 갈등을 빚자.
원해? 아.
두고 봐.
언니야?
가만두지 않을 거야.
가보도록 할까?
요시, 요시, 요시.
볕을 찾아서.
난 공주니까 계단으로 가지 않겠어.
치네. 하! 공주가 신발을 버리고 다녀?
신발이니까 버린 거야. 구두면 안 버렸지.
아, 그렇구나.
껄껄.
껄껄.
웅장합니다.
거리예요.
오,
어,
한국에도 있죠, 서울에.
이쁘긴 하네요.
아, 뭐 이때 여기는 타슈켄스키 거리가 가장 유명합니다. 저 차들이 다닙니다. 일반 승용차, 버스 뭐 이런 것들이 전혀 안 다니는 거리예요.
여기 아이스크림 있다.
아이스크림 먹고 싶었어?
어. 먹어도 돼요?
아, 왜요?
진짜요?
제로 콜라는 안 파나? 아, 나, 아, 진짜 콜라 먹고 싶은데.
여전히 그는. 근데 콜라, 코카콜라 먹기. 어? 판대, 판대.
아, 초콜릿, 밀크 초콜릿 키위 strawberry?
B컵. 언니 혹시 같이 할래? 그래. 고마워.
음. 이거 타고 싶어요.
진짜야?
그런 거 같아.
늑대?
진짜 늑대 같아. Real, real wolf?
진짜?
아, 영어를 못하지. 근데 진짜 같아 보임.
이빨? 응.
여기서 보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기 와서 앉아 계셔도 돼요.
네. 네.
<laughs> 그놈의 에이티엠.
나 한 번만 더 해볼게.
해봐, 해봐. 두 번 해도 돼. 근데 이거 에이티엠 아닌 것 같음. 나 이거 집 옆에 있거든?
그러네.
<laughs>
그러네.
맞아, 나도 거기서 당했잖아.
나도 거기서 당했어.
아니, 외국인도 할 수 있게 해줘야지.
음. 그니까 말이야. 어, 저거 러시아 공주 모자 해야 되는데.
짜증나.
<laughs>
언니, 할바 얼마래?
한 이에서 삼? 근데 우리 그냥 타슈켄트를 비슷한 것 같아.
음.
제로 콜라 안 팔아?
와, 진짜 극혐이에요. 아, 미쳤나봐.
뭐.
돈 달라고?
아살람 알레이쿰.
어, 비싼 거야.
어, 이거? 아살람 알레이쿰.
셀 북한차? 파이브? 다 똑같은가 봐.
음.
그냥, 그냥 그 선물용으로 나쁘지 않아.
음. 그래.
Hello, please. Tea, can I smell?
어.
Flower tea?
Yeah, flower tea, this one. Can I smell? This one smell.
음. 강 있는데.
Can I smell?
음.
Smell. Can I smell?
Black tea. 음.
Smell.
음, magnet 같은 거 안 사?
Magnet? 아, 하나 살까?
난 샀어, 이미.
그래?
응, 초르수에서.
초르스?
초르스. 이 사마르
모르는 사람은 이게 뭔가 싶을.
그런가?
사마르? 이거 one this one.
This is eighty thousand som.
Eighty thousand som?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Arzonroq iltimos.
Arzon.
Arzonroq. Men talabaman.
Yetmish.
<laughs> Arzonroq iltimos.
Talaba five five.
응, 달러.
Ellik ming.
Five?
Five thousand.
Five. Three, three, three. Three thousand.
No.
Four, four, four.
Bu qimmat.
Four.
Bu masalan yuz ellik
근데 여기 너무 비싸.
그치.
minglikni sizga ellik mingga beryapman mana.
우리 이런 자석 같은 거
어, 그치.
만숨? 만숨 정도로 샀어.
O'zi buni narxi yuz ellik, ellik mingga beraman.
Then, 아, 아이고, 네. 아, 칼도 많이 파네. 그럴까?
먹을 거? 먹을 거 말고 딴 거?
아, 난 석류를, 어, 아니?
어.
석류를 사고 싶었는데, 여기서 사면은 좀 짐이니까.
어. 내 거 같이 먹자.
너, 좋아.
뭐 샀어? 차.
꽃차.
그게 뭐?
홍차?
꽃차, 꽃차.
꽃차.
어, 꼬초이.
지 자석.
응.
어느 가게나 다 있는 건데.
진짜.
논? 아니, 뿔롭?
그리고 산타.
사십오?
뭐가?
이거 사십오라고?
처음엔 그냥 비싸게 부르나 봐.
근데 이거 너무 자석도 시원찮은데.
그니까.
근데 이거는 좀 나무니까 한 이십오?
음. 음.
삼십? 아니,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하자 하면서. 언니도 러공처럼 그거에 관심 있어?
러공도 이거 했어?
러공 그거 진짜 살 뻔했어.
진짜? 새는 싫어한다면서 새소리는 좋아해? 어.
러공한테 진짜 처음에 삼십 불렀다가 이십오 불렀다가 이십 불렀다가 마지막에 십까지 내려갔어.
어. 아, 진짜? 아살라무 알라이쿰.
근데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타겟 변경, 타겟 변경. 타겟 변경. No no no. 아, 제발 나한테 붙지 말아줘.
그 반장님?
Go to your mother.
거의.